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리입니다.
허브입니다.
푸푸입니다.
네, 오늘은요 생존을 할 건데요.
아니, 그냥 다 똑같지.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야생.
템은 다
기본템이 나눠져 있어요. 다 똑같아요, 근데.
기본템은 기본템 불러드릴게요.
아, 왜 상자? 됐다.
기본템은 신발, 철신발, 그리고 철, 곡괭이, 철, 칼, 그리고 돌 도끼입니다.
철칼, 도끼. 네, 근데 여러분 막대기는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이게 막대기이기 때문이죠.
헛, 핫, 핫, 핫.
이건 여기다 두자.
솔직히 저희 곡괭이죠, 다.
응.
네.
아, 뛰면 안 되는데. 야, 솔직히 사막이면은 없잖아, 동물들이.
뭐가?
그 옆에 있잖아.
뭐가?
그 옆에 평지, 아니, 그냥 풀 있잖아.
아,
그렇네? 뛰면 배고파. 뛰지 마.
저 소다!
안 돼!
난 돼지고기 구했는데.
소고기 갖다 줘!
닭고기 먹어야지.
닭고기 되게 안 좋은데.
걔 좋아.
아, 야, 우리 다 같이 그거 뭐냐, 침대 하나씩 꺼내.
<gasps> 여기 돼지 왜 이렇게 많냐?
이따가.
야, 침대 한 개씩 꺼내라고.
이따, 밤에.
닭이다!
안 돼!
에헤, 안 돼!
여기 돼지 엄청 많은데?
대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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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헤.
야, 여기 돼지 엄청 많아. 뭐해?
<laughs> 죽였어? 왜 때리냐?
여기 돼지 엄청 많다. 스폰 장소에.
뭐, 닭고기 두 개. 좋아, 좋아.
나 닭고기 3개.
아, 지금 애들이랑 같이 하니까 못하겠어. 어, 닭고기다.
아, 생고기 먹어야 돼. 너무 배고파.
근데 닭고기 생고기 먹으면 안 좋던데.
식중독.
응.
아, 그거 허기.
응.
근데 안 되는데, 허기? 난 지금.
닭이야.
어머! 죄송합니다.
나는 동물 좀 잡다가 가야지.
왜 안 돼?
야, 우리 못 만날 수도 있겠는데?
터치.
계속 따로 생활하면?
야, 이제 만나야지.
안 만나면 되지. 그러면 우리 그걸로 만나면 되잖아.
아, 야, 좌표, 좌표.
좌표 키는 법 알지?
어, 좌표 키는 법.
야, 어떡해.
멈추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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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 때린다.
야, 잠깐만, 이거 꺼봐.
꺼봐, 꺼봐. 야, 나 지금 알려줘야 돼, 인벤 세이브.
꺼보세요. 잠깐만 꺼보세요. 잠깐만, 그거.
아, 끄라고.
그거 꺼.
됐어.
됐어? 야, 여기 있지. 여기서
네, 잠시만 알려주고 올게요. 네.
어딨냐.
여기 들어가서 여러분.
나 이거 내 맵 아니어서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 니 걸로 해봐.
너 돼, 거기서 게임, 아래.
그럼 여러분 한번 하고 올게요.
게임이 아닌가? 플레이어다, 플레이어. 여기 아이템 레벨 보여. 돼 있잖아.
응.
그게 인벤 세이브야.
야, 우리도 돼.
야, 너네도 되는 거잖아.
야, 비켜봐! 어.
응, 됐어.
야, 나 충전하면서 해야 돼. 벌써 15%야.
응.
헛. 뭐지? 나도 해야 돼.
할게.
야, 너무 무서워요. 나 너희랑 같이 있으면 안 돼?
야, 발 좀 비켜볼래?
야, 니들 어디야? 나 걸로 갈게, 제발.
네가 좌표를 보라니까?
나 지금 날아서 간다.
어?
날아서 니들 한 다음에 다시 끄면 돼.
아니, 좌표를 보면 되잖아, 여기.
좌표 어디야? Y 2 0.
Y는 안 알아도 돼. 그냥 내려가면 되잖아.
아니야. 알아야 돼. Y 뭐라고? 6 2?
Y 70.
어? 나 왜 높이고 있니? Y 70?
반대로잖아. 어, 맞네.
뭐야, 카노? 잠깐만.
X 2062.
얘들아!
잠깐만. 아직 올리지 마라. 62.
2062.
어, 여기서.
야, 내가 지금 돌을 캐왔는데 도가 없어서 나무를 캐러 또 갈게.
14?
Z 마이너스 14. 빨리 와.
야, 내가 지금 나무 캐러 가거든.
14.
돌도 캤으니까. 기다려, 내가 화로 빨리 할게.
지금 빨리 빨리 가서.
나 마이너스.
지금 몬스터 잠깐 멈췄지?
아, 잠깐만 멈춰봐, 너. 잠깐만 멈춰봐. 너 말이야, 너 잠깐만 멈춰봐.
아, 왜 저래?
잠깐만 멈춰봐.
누구한테 멈추라는 거야?
너!
나 뭐?
니 뒤에 나 있어.
아, 진짜? 내가 고기 잡는 것 때문에.
아니?
그러면?
같이 다.
야, 아프잖아. 너 때문에 네 칸 달았어.
얘들아! 얘들아, 나 길 잃었어.
너 보인다. 야.
야야야, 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너 날지 마, 진짜 너.
알았어.
나?
아니, 쟤.
아, 너 왜 나냐?
나 날아서 간다고 그랬잖아.
야, 너
너무 멀어가지고.
야, 쿠쿠야, 가만히 있어.
나 마이너스 한 200 몇이었다고.
쿠쿠야, 뒤에. 쿠쿠야, 뒤에. 쿠쿠야, 뒤에. 쿠쿠야, 뒤에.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저기 있다.
아니, 아니, 아니. 너 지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 뒤에. 뒤에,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 아니, 옆에. 오른쪽.
아, 여기 있다.
여기, 나. 보이지?
응.
저쪽이야. 좌표 기억해.
아, 귀찮은데.
그럼 내가 너한테도 문자 보내?
어.
저, 응.
아니, 네가 그냥 이따가 알려줘.
여기야.
야, 있잖아. 나 지금 나무도 캐왔거든? 우리 화로 하나씩 내가 화로 구워, 고기 구워.
나무로 캐서 그걸 해야지.
내 거 훔쳐가면 안 돼.
석탄이 없으니까.
이거 내 거임, 이거.
나 이거 내 거임.
왼쪽 거 내 거.
오른쪽 거 내 거.
나 소고기 5개 구웠다.
아, 나 나무 못 캤어. 아. 나 갔다 올게, 나무 캐러.
응.
내 나무 먹지 마. 어, 예. 아, 왜 이렇게 세계수가 많아? 아,
야, 니들 방송 켰어, 지금?
아니?
켰지?
안 켰어.
왜?
야, 내가 지금 화로 많이 해놨거든?
응, 몇 개 해놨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그러면 짝수 되려나?
야, 나 지금 킨다.
한 사람에 두 개씩 가지고 있어.
어, 그렇네? 야, 그거, 야, 이걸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
네, 여러분 지금 인벤 세이브 해놨고요.
아, 그래. 일단 자기가 캐. 자기가 캐서 나는
지금 나무를 좀 캐야 되거든요.
어, 됐다. 내 거는.
어, 됐다. 나무 8개.
나 19개 캤다. 야, 자기 거 이거 캐.
됐어.
화로를 따로 정해.
난 됐는데?
어.
나 이거.
1, 2.
이거 내 거. 누가 만들었어?
뭘?
저기, 저분.
화로.
나 잘했지?
<laughs> 답이 없어. <laughs> 말이 없어.
자, 네, 여러분 제가 잠시 일시정지했어요. 너무 그런 게 있어서요.
<laughs> 저희가 좌표도 키고, 여기 좌표를 정했어요.
네, 지금 인벤 세이브 다 하고 했거든요.
작업대 떼시는 거 봐라.
이거 내 거야!
<laughs> 알아요.
어머, 이거 합동 아니었나?
그러니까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다 캘게.
우리 우정이 이 정도였나?
자, 됐지?
나 내 작업대 새로 만들 건데.
나만 이름 안 밝혔지.
야, 내가 집 태 지어놓을 테니.
나도 안 밝혔어. 나 우리 다시 찍었잖아. 자기 화로 그냥 따로 해. 뭐 나무도 많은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무로 집을, 우리 집, 우리 있잖아, 우리들 집. 내가
아.
응.
이렇게 테를 만들 테니까 인테리어 누가 할 거야?
나 인테리어 잘해.
그래, 너 인테리어?
나는 땅굴 팔래.
그래, 유리는 땅굴.
나한테 나무 주려고 온 거야?
유리 캐야지 우리 이제. 어? 유리 캐야지.
그러게, 유리 캐야지.
그러게, 유리를 캐야지.
모래 캐서 유리 만들어야지.
그래, 유리 만들어야지.
집 만들 인테리어 아니다. 너가 유리를 캐.
어, 알았어.
그리고
<laughs> 알았어. 내가 유리를 캘게.
그래, 네가 얘한테 유리를 <laughs> 줘.
알았어.
나 아니 안 갖고 싶은데. <laughs>
모래 쟤는.
야, 우리 여기서 이름 다 밝힐까?
아니, 싫어.
왜? 난 밝힐래.
그래, 넌 밝혀.
네, 제 이름은 박은은입니다.
야.
알았어. 박정은입니다. 저의 이름은.
오예, 사과.
자, 이 사람의 이름은
아, 하지 마, 진짜, 너, 솔직히.
왜 싫어? 이름 밝히는 거?
어.
근데 거의 이름 밝히던데.
나중에.
밝힐 수밖에 없어.
응, 맞아.
근데 안 밝힐 거야.
거의 BJ님도 다 밝혀.
그건 BJ잖아.
목탄 있는 사람.
가져가기만 해봐, 내 거.
<clears throat>
가져, 너. 너 내가 죽일 거야.
나 목탄 한 개만 주면 안 돼?
기다려.
나 지금 구울 게 없어서.
으로 구워.
맞아, 목재로 구워.
목재를 구우라고?
어, 구워져.
좀 굽네.
나도 그걸 그렇게 굽고 있었어, 아까부터.
Oh my god!
야, 난 땅굴 파야 돼, 토치 만들어서.
열심히 해.
아, 맞다. 나 나무 캐러 가야 되는데 지금 왜 왔냐?
나무 좀 빨리 캐주세요.
네.
빨리 캐세요.
저를 위해서요.
<gasps> 진짜 넓게 굽네. 좋아. 야, 누가 여기다 땅굴 팠어?
내가.
땅굴 유리. 아, 집안에서 파는 게 낫잖아.
왜?
유리를 캐야지, 이제.
그게 유리를 캐야지.
어?
야,
나무.
우리 거의 시청자분한테 지금 내가 너 때렸니? 미안해. 이름을 밝혔잖아.
응.
너도 밝혔고 장준, 난 박정현이랑 같이 했잖아.
응.
그러면 밝힐 거야?
나?
응.
안 밝힐 건데.
왜?
왜?
이유가 뭐야?
걔네 누구지? 미모하고 낭이도 안 밝혔어 아직.
왜 안 밝혀?
그냥. 맞다. 그 낭이도 유튜브 한다? 근데 걔는 마크는 잘 안 올려. 땡. 나무 많이 캤당.
우리 집 다 만든 다음에 몬스터 킬까?
그래? 야, 집 터지면은 내가 고쳐야 되겠네?
응. 나도 곡괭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그거는 진짜 구해서 캐야지.
응.
근데, 수리는. 야, 내가 유리 설치할 거는 그냥, 유리 설치하는 사람이 그냥, 아, 나구나. 아, 네가 인테리어니까 네가 해라.
그러니까.
유리 <laughs> 설치하는 건 네가 해라. 아, 응.
아, 유리라는 이유. 그 땅구는 모말레에서 나오는 유리.
나 산 만들어야지. 야, 돌 있는 사람.
도리?
돌?
돌!
아, 난줄?
깜짝이야. 저거 왜 떨어져?
어머, 죄송합니다. 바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떨어지는 현상이기 때문에.
아!
땜시네?
땜시? 땜시?
<laughs> 땜시네는 또 뭐냐?
야, 두 칸씩 팔까? 한 칸씩 팔까? 한 칸씩 해야지. 내가 땅굴 담당.
그래라.
<laughs> 아이고. <clears throat>
할 거 없어.
나랑 같이 땅굴 캐.
아니야.
야, 너 가가지고 너는 나무 캐와.
<laughs>
인테리어 담당.
나 깨웠는데.
캐서 얼마나?
14개.
야, 다른 그 정도 갖고.
아니야, 이거 목재로 바꾸면 돼.
나 24개 캤어.
목재로 바꾸면 몇 개인 줄 알아?
야, 있잖아, 너 그러면 바닥 누구 깔아줘라.
<gasps> 야, 나 그릇 만들고 있었어.
다 목재로 바꿨냐? <laughs> 야, 내 작업대 왜 먹어, 내놔.
야, 니들.
뭘 이거 내 작대야!
네 몸속 안에 내 작업대가 들어있을 거야.
이걸 갖고 싶나?
내놔.
빌어라.
아, 내놓으라고. 네 몸을 갈른다.
어떻게 인별수에 보여?
내놔. 아, 내놔. 빨리. 그럼 네 거 가져가야지.
야, 빨리 내 거 왜 캐냐고. 니 거 설치해놨냐?
저거 내 자리 아닌데.
아, 그거 내 거야! 아, 내 거라고!
어떤 거?
아, 네가 캔 거 내 거라. 여기 따로 있는 거 내 거란 말이야.
아, 그래?
진짜.
아, 그럼 말을 하지 왜 화를 내?
벽에 붙어있는 거 내 거야. 안 보이냐?
아, 안 보이는.
아, 그래, 안 보여?
아이고.
어쩌 유치하게 싸워.
됐다.
화로도 챙겨가야지.
아, 진짜 누구 바닥지 좀 해줘라.
난 못해요. 파는 중이에요.
아, 그래, 알았어. 넌 파고. 도리야?
왜?
바닥지.
못해. 내가 왜?
하라고.
야, 네가 인테리어잖아.
아.
인테리어랑 그 누구냐?
아, 자기가 해놓고, 한다고
건축이랑.
야, 나 돌 한 개만 줘.
해놓고서는.
돌?
응.
왜?
야, 일로 와.
나이스 받았다. Thanks.
야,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그만 때려. 모르고 때렸잖아. 왜 그런 걸로 자꾸 과민반응하세요? 내가 지금 바닥 해주려고. 내 삽을 좀 만들겠다는데.
아, 유리.
유리 캐야지.
응.
누가 캘 거야, 유리?
너가 캐.
아, 유리 네가 캐야지.
나?
응.
아, 너 말고.
깜짝이야. <laughs> 나 말하는 줄 알았네.
어?
야, 너 가만히 있어봐. 내가 너한테 나무 뿌려줄게. 아, 가만히 있어보라고, 너.
누구?
우리 너.
<laughs> 자기 말하는 것도.
아, 진짜. 아, 안 던져줄래.
줘? 아, 줘!
바닥으로 던지냐? 거기 가만히 있어.
헛.
가만히 있어. 계속 던져줄 테니까. 자.
하, 하, 하.
됐다.
됐다. 나 철 발견.
어머! 어?
왜?
왜?
동굴로 빠졌어. 흙 있나?
동굴이라니? 아, 어.
이렇게 땅 파는 거.
아, 나 또 내가 캔 거에 빠졌다는 줄.
아니고.
누군가 파놨어.
아.